안녕하세요. 재테크하는 일개미입니다. 여러분, 소득이나 나이에 따라 1년에 투자할 수 있는 금액이 정말 제각각이죠. 1,000만 원도 안 되는 분도 있고 2천만 원, 5천만 원, 많게는 1억 이상까지 투자 가능한 분들도 있습니다. 그런데 공통적인 고민이 있습니다. 도대체 뭐부터 어디에 얼마나 넣어야 하죠? 금액대별로 투자 우선순위가 뭔지 모르겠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1년에 투자 가능한 금액을 1,000만 원 이하, 2천만 원 이하, 5천만 원 이하, 5천만 원 이상 이렇게 네 구간으로 나눠서 금액별 투자 우선순위를 아주 쉽게 그냥 외워서 따라하실 수 있게 정리해 드리려고 합니다. 그리고 단순히 이거 사세요가 아니라 절대 잃지 않는 구조를 만드는 법, 대신 최소 5년 이상 장기 투자할 수 있는 분들을 기준으로 설명드릴게요. 투자에는 정답이 없고 모든 사람이 똑같은 방법으로 투자해야 하는 것도 아닙니다. 하지만 제가 대학생 때부터 산전수전 다 겪어보면서 직접 해보고 실패도 하고 다시 세팅해본 결과 이 우선순위가 누가 따라해도 성공 확률이 가장 높은 구조다라고 생각해서 영상을 준비했습니다. 일억천금처럼 한 방에 10배, 20배 먹는 투자는 아닙니다. 하지만 이 구조를 10년만 꾸준히 지키면 지금과는 전혀 다른 자산 규모를 경험하게 되실 거라고 장담합니다. 자, 그러면 먼저 전체적인 투자 우선순위 로드맵부터 정리해 보겠습니다. 제가 생각하는 기본 우선순위는 이렇습니다. 첫째, 연금저축펀드 600만 원, 그리고 IRP 300만 원, 합쳐서 세액공제 구간 900만 원을 먼저 채운다. 둘째, 연금저축펀드 추가 납입 900만 원. 여기는 세액공제는 안 되지만 과세 이연 효과를 그대로 가져갈 수 있는 구간입니다. 셋째, 중개형 ISA 2천만 원. 여기서는 미국 지수 추종 ETF와 국내 배당 ETF 위주로 투자하고 개별주 단타는 가능하면 일반 계좌 직투로 분리하는 게 좋습니다. 넷째, 이렇게 해서 절세계좌 3,800만 원을 다 채우고도 여전히 투자 여력이 있다면 그때부터 일반 계좌에서 한국 주식, 미국 주식 원하시는 대로 추가 투자하시면 됩니다. 이제 이걸 투자 가능 금액 구간별로 하나씩 풀어서 보겠습니다. 첫 번째, 투자 가능 금액이 1,000만 원 이하인 분들입니다. 이 구간은 솔직히 고민할 필요 없습니다. 그냥 이렇게 외우시면 됩니다. 연금저축펀드 600, IRP 300 합쳐서 세액공제 900부터 채운다.
연금저축펀드와 IRP는 1년에 합산해서 1,800만 원까지 납입할 수 있습니다. 그 중에서 세액공제가 되는 구간은 연금저축펀드와 IRP를 합쳐서 900만 원입니다.
그런데 이 안에서도 계좌별로 세액공제가 가능한 납입 금액이 달라요. 연금저축펀드는 최대 600만 원까지만 세액공제를 받고 IRP는 900만 원까지 납입해도 전부 세액공제가 됩니다.
여기서 아주 중요한 차이가 하나 있습니다. 연금저축펀드는 안전자산 30% 의무 편입 규정이 없습니다. 하지만 IRP는 채권이나 예금 같은 안전자산을 최소 30% 이상 가져가야 하는 규정이 있어요. 그래서 저는 이렇게 추천드립니다. 먼저 연금저축펀드 세액공제 한도 600만 원을 채운다. 그리고 그 다음에 IRP 300만 원을 채운다. 왜 이렇게 해야 할까요? 첫 번째 이유는 바로 세액공제입니다. 연말정산 기준으로 총급여 5,500만 원 이하인 분들은 납입금액의 16.5%를 세액공제로 돌려받습니다. 5,500만 원을 초과하는 분들도 세액공제율이 13.2% 수준으로 여전히 아주 높습니다. 이 정도 수익률을 원금 손실 리스크 없이 세금으로 바로 돌려주는 상품은 사실상 이 제도 말고는 그 어디에도 찾기 어렵습니다. 두 번째 이유는 과세이연 효과입니다. 연금저축펀드와 IRP 계좌 안에서 미국 지수 추종 ETF 그리고 국내 배당 ETF에 투자하면 과세이연 혜택을 누릴 수 있습니다. 쉽게 말씀드리면 이렇습니다. 지금은 매매 차익이나 배당에 대해 세금을 내지 않고 나중에 연금으로 수령할 때 3.3%에서 5.5% 수준의 연금소득세만 내면 되는 구조입니다. 참고로 미국 배당 ETF는 최근 세법 개정으로 배당을 받을 때마다 15% 원천징수를 해 갑니다. 그래서 예전처럼 배당에 대한 과세이연 효과를 기대하기가 어려워졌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미국 배당주 ETF 위주보다는 미국 지수 추종 ETF, 예를 들면 snp500, 나스닥 100 같은 지수 추종 ETF와 국내 배당 ETF에 포커스를 맞추는 게 훨씬 유리합니다. 그 중에서 저는 미국은 snp500, 나스닥 100 지수 추종 ETF, 국내 배당은 솔 코리아고 배당 ETF를 선호합니다. 그리고 이 계좌들에서 가장 큰 비중을 차지하는 자산은 미국 지수 추종 ETF가 되는 구조를 추천드립니다.
연금저축펀드와 미국 지수 추종 ETF의 조합은 제가 보기에는 거의 최강 조합입니다. 특히 갓 입사한 20대 중반 신입분들, 진짜 이 말은 꼭 드리고 싶어요. 못해도 연 900은 퇴사할 때까지 계속 낸다는 마음으로 그냥 자동이체 걸어두셔도 됩니다. 우리 일개미 부부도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 저는 2021년부터, 와이프는 2022년부터 각자 연금저축펀드 계좌를 꾸준히 운용하고 있습니다. 지금까지의 결과를 말씀드리면 총 납입금은 약 4,700만 원 정도이고 현재 수익률은 약 48%입니다. 평가 수익으로는 약 2,300만 원 정도가 쌓여 있습니다. 여기에 더해서 지금까지 세액공제로 돌려받은 금액이 약 690만 원입니다. 단순히 수익률 48%만 봐도 좋은데 세액공제까지 합쳐서 보면 실제 체감 수익률은 훨씬 더 커집니다. 그리고 이 돈이 55세 그 이후까지 복리로 계속 굴러간다고 생각하면 지금 이 숫자는 말 그대로 시작일 뿐입니다. 연금저축펀드로 미국 지수 추종 ETF에 장기 투자해서 진짜로 크게 망했다, 이런 사례는 사실 거의 보기 어렵습니다. 제가 본 한 사례를 말씀드리면 어떤 분은 2020년에 연금저축보험을 해지하고 연금저축펀드로 갈아탔습니다. 그 이후 지금까지 연평균 18% 정도의 수익을 내고 있습니다. 연금저축보험에 그대로 두었으면 상상하기 힘든 수익률입니다. S&P 500은 지난 100년간 배당 재투자를 포함해서 연평균 10% 이상 수익을 준 지수입니다. 미국 경제는 예전보다 더 강해졌으면 강해졌지 지금 당장 이걸 완전히 대체하고 역전할 나라는 현실적으로 없습니다. 중국도 마찬가지고요. 그래서 저는 계속 이렇게 말씀드립니다. 연금저축펀드와 미국 지수 추종 ETF 조합은 노후 준비에 거의 필수 라인이다. 연금저축펀드와 IRP로 연 900만 원 세액공제 구간을 채워놓고 그 안에서 S&P 500, 나스닥, 국내 배당 ETF의 장기 투자 구조를 만들어두면 노후의 큰 틀은 거의 끝난 거다. 만약 연 900만 원도 저축을 못하겠다. 그렇다면 지금은 투자 걱정보다 소비 구조를 점검해야 할 시기일 수도 있습니다. 제가 예전에 소개했던 부수입 파이프라인 영상들만 차근차근 따라해 보셔도 1년에 1,000만 원 정도는 부수입으로 만들어낼 수 있습니다. 두 번째, 투자 가능 금액이 2천만 원 이하인 분들입니다. 이분들은 이미 연금저축펀드 600, IRP 300, 세액공제 900만 원을 다 채웠고 그래도 여전히 더 투자할 여력이 있는 분들입니다. 이 구간에서는 연금저축펀드 추가 납입 900만 원을 강력하게 추천드립니다. 연금저축펀드와 IRP는 세액공제되는 납입금이 연 900만 원이고 여기에 추가로 900만 원을 더 납입할 수 있습니다. 이 추가 900만 원은 세액공제는 되지 않지만 중요한 포인트가 하나 있습니다. 과세 이연 혜택은 똑같이 적용된다는 점입니다.
여기서 한 가지 팁은 연금저축펀드 계좌를 하나 더 만들어서 추가 900만 원을 넣고 앞에서와 똑같이 미국 지수 ETF나 국내 배당주 ETF에 투자하는 방식입니다. 이 구조의 핵심은 이겁니다. 세액공제를 받은 납입금과 그 수익금은 나중에 연금으로 받을 때 3.3%에서 5.5%의 연금 소득세를 내게 됩니다. 하지만 세액공제를 받지 않은 추가 납입 900만 원은 언제든지 자유롭게 인출이 가능하고 그때 세금은 한 푼도 내지 않습니다. 연금 계좌 안에서 과세 이연 혜택은 그대로 누리다가 나중에 돈이 필요하면 세금 없이 비세액공제 원금부터 뽑아 쓸 수 있는 구조입니다.
세 번째, 투자 가능 금액이 5천만 원 이하인 분들입니다. 2단계부터는 연금저축펀드와 IRP에서 세액공제와 비세액공제 포함 총 1,800만 원을 이미 다 채운 상태라고 가정하겠습니다. 이제 그 다음 순서가 바로 중개형 ISA입니다. 중개형 ISA는 1년에 2천만 원까지 납입할 수 있고 한 계좌에서 주식, ETF, 펀드, 리츠, 예적금까지 한 번에 운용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ISA의 진짜 가치는 상품 종류가 아니라 세제 구조에 있습니다. 간단히 정리해 보겠습니다. 일반형 ISA는 이자 배당소득 200만 원까지 비과세입니다. 서민형 농어민형 ISA는 무려 400만 원까지 비과세입니다. 비과세 한도를 넘는 수익에 대해서도 세율은 단 9.9%입니다. 또 하나 중요한 게 ISA는 손익 통산이 가능합니다. 예를 들어 A 상품에서 500만 원 벌고 B 상품에서 300만 원을 잃었다면 일반 계좌에서는 500만 원을 기준으로 과세하지만 ISA에서는 합산해서 순이익 200만 원에 대해서만 과세합니다. 그리고 ISA 계좌에서 발생한 소득은 건강보험료 산정에도 포함되지 않습니다. 고소득 직장인이나 은퇴자 입장에서는 정말 메리트가 큰 구조입니다. 저는 ISA를 단독 계좌로 끝내지 않고 3년마다 연금저축펀드로 옮기는 방식으로 사용하고 있습니다. 왜 이렇게 하냐면요. ISA 만기 자금을 연금저축펀드로 이전하게 되면 ISA 만기 금액의 10%, 3천만 원의 10%인 300만 원까지 추가 세액공제가 됩니다.
그리고 나머지 금액은 비세액공제 원금으로 들어갑니다. 이 비세액공제 원금은 연금 계좌 안에서 과세 이연을 누리다가 나중에 필요할 때 세금 없이 인출할 수 있는 돈이 됩니다.
또 하나 기억할 점은 ISA는 개설일 기준 1년 단위가 아니라 연도 기준으로 매년 2천만 원 한도가 생긴다는 점입니다. 그래서 3년 동안 연 2천만 원, 2천만 원, 2천만 원, 여기에 해지하는 해에 연도가 바뀌면 추가로 2천만 원까지 최대 8천만 원까지 납입이 가능합니다.
이렇게 채운 3년 만기 금액을 연금저축펀드로 이전하면 3천만 원의 10%, 최대 300만 원은 세액공제 대상이 되고 나머지 7,700만 원은 세액공제를 받지 않은 원금으로 들어가기 때문에 나중에 인출 시 세금이 전혀 부과되지 않습니다. 자세한 세팅 방법은 제가 이전에 올려둔 ISA에서 연금저축펀드로 이전하는 영상들을 참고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네 번째, 투자 가능 금액이 5천만 원 이상인 분들입니다. 2단계부터는 구조가 사실 단순합니다. 먼저 해야 할 일은 하나입니다. 연금저축펀드, IRP, 중개형 ISA 이 세 가지 절세 계좌에서 연간 3,800만 원 한도를 최대한 채운 다음에 그래도 여전히 여유 자금이 있다면 그때부터 일반 계좌 투자를 하는 겁니다. 일반 계좌에서는 한국 주식, 미국 주식, 개별 종목, ETF 등 본인이 원하는 방식으로 투자하시면 됩니다. 하지만 순서는 절대 바꾸지 않는 게 중요합니다. 먼저 절세 계좌로 미국 지수 추종 ETF와 국내 배당 ETF의 장기 투자 기반을 깔아두고 그 위에 일반 계좌 투자를 얹는 구조가 되어야 잃지 않는 투자가 가능합니다.
참고로 제 경우에는 일반 계좌에서도 가장 큰 비중은 여전히 미국 지수 추종 ETF입니다.
오랫동안 이것저것 해보면서 느낀 건 하나였습니다. 개별 종목 트레이딩, 테마주, 단타 다 해봤지만 결국 수익률이 제일 안정적으로 좋았던 자산은 돌고 돌아 미국 지수 추종 ETF였습니다.
이제 절대 하지 말아야 할 것들을 정리해 보겠습니다. 가장 먼저 주식 투자를 대출받아서 하시는 건 절대 추천드리지 않습니다. 부동산은 구조적으로 대출을 끼고 가는 게임이고 하락을 하더라도 그냥 눌러 앉아 살면 되지 라는 옵션이 어느 정도 존재합니다. 하지만 주식은 다릅니다. 주식에서 큰 마이너스가 나기 시작하면 사람이 이상한 행동을 하기 쉽습니다. 손실을 만회하려고 평소에 안 하던 종목에 뛰어들고 여기저기서 귀동냥으로 주워들은 종목에 사고팔고 또 사고팔고를 반복하다가 계좌가 서서히 녹아내립니다. 특히 초보분들은 이 패턴에 빠지기 더 쉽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렇게 말씀드립니다. 부동산은 대출을 어느 정도 활용할 수 있다고 보지만 주식은 대출받아서 절대 하지 마라. 그리고 개별주 단타, 2배, 3배 레버리지 ETF, 인버스, 선물 옵션 같은 상품들도 초보 단계에서는 아예 안 보는 걸 추천드립니다. 인버스 ETF는 언제부터인지 한국 개인 투자자들의 대표적인 손실 상품이 되어버렸습니다. 초보분들은 그냥 거들떠보지 않으시는 게 맞습니다. 우리는 미국 지수 추종 ETF를 해야 합니다. 나스닥 100 ETF도 장기적으로 보면 물론 좋은 지수입니다. 하지만 우리는 반드시 하락장을 같이 생각해야 합니다.
닷컴 버블 시절 나스닥을 보면 3년 연속으로 지수가 바닥을 향해 계속 떨어졌습니다. 그 구간을 묵묵히 버틸 수 있는 개인 투자자가 한국에 과연 얼마나 될까요? 그래서 저는 초보분들 기준으로는 S&P 500을 먼저 추천드립니다. 나스닥 비중도 가져갈 수는 있지만 기본 축은 S&P 500. 그리고 여유가 되면 포트폴리오에 금, 골드도 일부 섞어주는 정도가
무난한 조합이라고 생각합니다.
우리가 어릴 때부터 들었던 토끼와 거북이 이야기를 한번 떠올려 보겠습니다. 앞만 보고 빠르게 달리는 토끼와 느리지만 꾸준히 가는 거북이. 이게 사실 경제와 재테크의 본질과 정말 정확하게 연결됩니다. 토끼형 투자는 단타, 레버리지, 급등주 추격 매수 같은 겁니다. 겉으로는 빨라 보이고 단기간에는 재미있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끝까지 살아남는 건 항상 거북이형 투자입니다. 지수 추종 ETF, 연금저축, IRP, 복리, 장기, 이 구조를 만든 사람이 결국 결승선에 먼저 도착합니다. 그래서 저는 초보 투자자분들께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연금저축펀드, IRP, 그리고 S&P 500 지수 추종 ETF, 이 세 가지 조합으로 강제 장기 투자 구조를 만들어라. 이렇게 하면 세액공제, 과세이연, 강제 장기 투자 이 세 가지를 한 번에 가져갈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제 목표도 조금 공유해 드릴게요. 저는 지금 미국 지수 추종 ETF와 국내 배당 ETF를 대략 반반 정도 비중으로 가져가고 있습니다. 그리고 노후에는 배당 ETF 비중을 더 늘려서 연 배당 1억 원 이상 받는 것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또 하나는 항상 전체 자산의 20% 정도는 현금으로 들고 갈 생각입니다. 이 현금은 대폭락장을 위한 준비 자금입니다. 투자를 시작하기 전에 꼭 한 번은 이런 시뮬레이션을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투자 기간은 얼마나 잡을 것인지, 내가 기대하는 목표 수익률은 어느 정도인지, 그리고 내가 실제로 넣을 수 있는 금액은 얼마나 되는지. 이 세 가지를 기준으로 과연 나는 현실적으로 얼마나 벌 수 있는지 엑셀로든 앱으로든 한 번은 꼭 계산해 보셨으면 합니다. 그냥 무턱대고 투자하는 것과 숫자를 한 번이라도 계산해 보고 들어가는 투자는 결과가 천지 차이입니다. 정리하면서 한 말씀만 더 드리겠습니다. 초보분들 꼭 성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성공은 어떤 종목을 골랐느냐보다 결국 여러분이 어떤 구조를 만들고 어떤 마음가짐으로 꾸준히 가느냐에 달려 있습니다. 오늘 영상에서 정리한 금액별 투자 우선순위. 첫째, 연금저축펀드 600 플러스 IRP 300. 둘째, 연금저축펀드 추가 납입 900. 셋째, 중개형 ISA 2000. 넷째, 절세계좌 3800을 다 채운 뒤에야 일반 계좌 투자. 이 네 가지만 그냥 외워두시고 여러분 상황에 맞게 차근차근 적용해 보시면 10년 뒤의 자산 구조는 지금과 분명히 완전히 달라져 있을 겁니다.
지금까지 재테크하는 일개미였습니다. 끝까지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